안녕하십니까. 백년트랩입니다. 모처럼 또 쉬려고 했는데 야근에 일이 또 긴급한 일이 들어왔네요. 와서 보니까 이런 식으로 돼 있네요. 이렇게 여기 음식물 쓰레기가 여기 좀 차겠죠, 아무래도. 그래서 옛날에 누가 설치를 한 것 같아요. 제 생각에는 지금 여기다가 군역을 지금 뚫어야 될 상황인데요. 여기 싱크대 여기다 군역을 뚫기는 좀 불편할 것 같고요. 그래서 이 트랩을 제거를 하고, 아이고, 안 되네요. 그죠? 이 갭이 너무 낮아서 제 생각에는 이거를 좀 절단을 하고 트랩을 설치하면 될 것 같고요. 자, 그러면 이 파이프를 조금 절단을 해서 트랩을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. 냄새가 너무 난다 그래서 일단은 왔고요. 잘 안 잘라질 것 같지만 금방 금방 잘라지고요. 자, 그러면 쓰레기 봉투를 미리 준비를 좀 해가지고, 만약에 여기 이물질이 여기 장판이 깔려 있잖아요. 그래서 여기 이물질이 바로 장판으로 떨어지게 되면 냄새가 감당이 안 되겠죠. 트랩을 설치한 이후에 계속 냄새가 난다고 고객님께서 연락이 올 수 아유, 장난이, 어우. 자, 그러면 아까 이렇게 휘어져 있었잖아요. 고객님 휴지 조금만 주세요. 그래서 아유, 큰일 났네. 어느 정도는 잘라내야 되겠죠. 이거를 조금 절단을 해, 사이즈를 맞춰서 이 정도면 되겠죠. 그래서 조금 약간 이따가 한 번 더 자르더라도 미리 성급하게 너무 타이트하게 잘라버리지 마시고요. 이만큼 자르면 되겠죠. 여기 보니까 고객님 집 보니까 곰팡이가 좀 피어 있는데 또 여기 또 공사해라 그러면은 제가 보기에는 안 할 것 같고요. 자, 이런 싱크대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물이 새게 되면요, 방수가 돼 있지 않기 때문에 바로 밑에 집으로 내려가는 구조고요.
이런 야, 뭐 건더기가 이렇게, 아이고, 이 고객님, 저 같은 사람 왔으니까 그나마 이런 거 뭐 밑에 손이라도 좀 넣어서 빼주지. 이거 다른 사람 와서, 오! 와, 관이, 저희가 이 관 세척하는데 한 20만원 정도 받는데, 이것도 뭐 트랩 뭐 요구한다고 비싸다 그러는데 그것도 안 할 것 같고요. 이런 싱크대를 맡길 때는요, 최소한 건물 관리사나 방수 자격증 있으신 분한테 반드시 맡겨야 되고요. 그리고 최소한 손해보험 정도는 이제 우리 기사님들이 그 정도는 솔직히 기본이고요. 만약에 무슨 일이 있어서 물이 새게 되면 그 뒷감당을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? 그래서 보험은 반드시 들어 놓으셔야 되고요. 자, 저희 본 트랩 간단하게 한번 설치해 보겠습니다. 아까 이거를 제가 왜 잘랐냐면요, 너무 느슨하게 들어가나? 안 빠지죠 이제? 그래서 이거를 제가 잘라낸 이유는, 자, 이 브라켓 잘라낸 이유는 좀 이따 설명을 드릴 거고요. 이 고객님이 냄새가 너무 난다 그래가지고 지금 건강도 안 좋으신데 신경이 많이 쓰이죠, 아무래도. 이거 좀 타이트하게, 아이, 망가졌네. 조금 옆에가 좀 망가져 있네요 지금. 조금 잘라서요. 왜 그래요? 좀 잘라서 밸런스를 맞춰야 되겠죠? 이쪽 저쪽. 너무 오래돼 가지고 생방송을 하다 보니까 저희는 유튜브를 안 해봐 가지고요. 세상에 이거 편집하는 거 좀 배워야 되는데, 아휴, 뭐 아마추어죠, 아마추어. 그래가지고 무슨 유튜브를 한다고, 아휴 참 답답하네, 답답해.
그래서 다음 주 중에 유튜브 전문가를 만나기로 섭외를 해놨고요. 저도 본격적으로 유튜브를 한번 해보려고. 자, 이거 잘 안 들어가죠. 이렇게 타이트하게 빠질 이유가 없잖아요. 이렇게 타이트하게 들어가야 되고요. 자, 거의 끝났는데 그래도 한 방에 가는 거잖아요. 만약에 물이 새면. 그러면 이 고객님은 반드시 제가 영수증을 주고 가기 때문에, 그리고 저희 백년 트랩 잊어먹지도 않잖아요. 그래서 백년 트랩에 전화를 하셔서 이 전화번호와 주소를 대고 분명히 여기 설치한 사람을 찾을 거고요. 물이 샜다면 반드시 그 기사분이 책임을 져야 되겠죠. 그렇기 때문에 본드를 저렇게 좀 발라줘서 뒤탈이 없도록. 여기에 보시면요, 저희 하나밖에 없잖아요. 저 브라켓을 보시면 15cm 정도 이런 브라켓을, 특수한 브라켓을 만들어 놨잖아요. 뭐 세계적으로 저희 거밖에 없잖아요. 그래서 이거를 꽂으면 설치가 얼마나 멋있어요. 여기에 제가 본드를 왜 칠해줬냐면요, 뜨거운 물을 많이 사용하다 보면은 이게 이제 올라온 이렇게 조금 조금씩 뒤로 밀려나는 그런 그 원리가 있잖아요. 원심력에 의해서. 그래서 본드를 한 번 더 제가 아마 여기를 칠해준 이유는요, 화장실 바닥 같은 경우에는 제가 반영구적이라고 그랬잖아요. 이 트랩을 설치를 했다면 이 브라켓을 빼서 반드시 여기 다시 냄새가 났을 경우에 여기 트랩이 설치가 되어 있잖아요. 그럼 브라켓을 빼서 트랩을 확인하고 세척을 한 다음에 사용을 해야 되는데 걸레받이가 들어가잖아요. 그래서 이 고객님이 여기는 확인을 안 할 거라고 제가 판단을 하고요. 늦은 시간에 하나만 한다고 그래서 아휴, 그래도 어떡합니까? 그죠? 자, 이렇게 설치를 마무리를 했고요. 늦은 시간까지 그래도 불러주셔서 고맙고요. 자, 저희 백년 트랩 뭐 하나든 두 개든 고객님이 불러주시면 어디까지 달려갈 것이고요. 좋아요, 뭐 구독 한 번씩 해주시면 계속해서 고급 정보 공유해 드리겠습니다. 자, 감사하고요. 편한 밤 되시고요. 행복한 저녁 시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